안녕하세요. 광교곰입니다. 오늘은 빅파마인 화이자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제가 이제 여러 번에 걸쳐서 미국 주식이 더 유망하다. 뭐 요즘 한국 주식 value up 얘기도 나오고 있지만은 한국 주식이 전반적으로 저평가된 건 맞습니다. 근데 사실은 또 다른 문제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피비알이 낮은데 피비알이 낮지만 알오이가 낮기 때문에 높은 피비알을 주기는 어렵습니다. 그래서 뭐 우리나라 자본주의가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뭐 간단하게 얘기하기는 좀 어려운데, 하여튼 뭐 전반적으로 우리나라 주식이 싼 건 맞지만 그렇게 효율적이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저는 뭐 기회 있을 때마다 미국 주식이 더 유망하다. 근데 이제 미국 개별 종목은 잘 모르니까 이티에프를 투자하셔라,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, 사실은 이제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나서도 좀 사실은 주춤거리는 게 미국에 이렇게 싼 주식이 없습니다. 애플 좋죠. 근데 삼조 달러가 되거든요. 우리나라 지디피가 일 점 팔조 달러 정도인데, 물론 이제 지디피는 이제 플로우의 개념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주식은 자산, 스톡의 개념이기 때문에 그걸 그렇게 비교하는 건 옳지는 않습니다. 근데 어쨌든 하여튼 마이크로소프트는 삼조 달러가 넘고요. 애플도 최근에 조금 빠져서 이제 삼조 달러가 좀 안 되고, 엔비디아는 최근에 많이 올라서 이제 곧 이조 돌파를 앞두고 있습니다. 진짜 그 좋은 주식들인데 너무 비싼 거죠. 그래서 앞으로는 뭐 더 올라가겠죠. 당연히 마이크로소프트도 애플도 엔비디아도 뭐 사조 달러도 갈 수 있고 삼조 달러도 이제 갈 수 있겠죠. 근데 이제 앞으로 그렇게 폭등하기는 이제 어렵다고 봐야겠죠. 그리고 이제 뭐 거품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실제로 이익이 꽤 납니다. 물론 이제 그 아마존이나 뭐 테슬라 이런 것들은 그렇게 이익이 많이 나는 건 아니지만은 뭐 애플, 마이크로소프트, 그다음에 엔비디아도 아직 피이알은 높지만 이익이 폭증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구글, 메타 다 이익이 꽤 납니다. 그래서 이렇게 거품이라고까지 얘기하기는 어려운데 valuation이 확실히 높은 건 맞습니다. 그래서 이제 미국 주식이 유망한데 싼 주식이 없다. 그리고 이제 지금 워렌 버핏의 이제 버크셔 해더웨이가 지금 현금을 천육백칠십육억 불, 이러면 한 이백조가 넘는 거죠. 이백조가 넘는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워렌 버핏 입장에서 봤을 때 이제 워렌 버핏은 이제 전형적인 가치 투자자이기 때문에 약간 보수적이긴 합니다. 근데 하여튼 워렌 버핏 입장에서 미국에 싸고 좋은 주식이 없다고 생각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안 사고 현금을 가지고 있는 거고, 실제로 지난해에만 한 주식을 한 삼백구십억 불어치 팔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어, 워렌 버핏은 싸고 그 좋은 주식만 사서 모으죠. 그리고 이제 뭐 이익이 나도 안 팝니다. 코카콜라, 뭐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이런 거 삼십 년 이상 보유하고 있습니다. 하여튼 워렌 버핏을 너무 이제 기준으로 볼 필요는 없지만은 하여튼 워렌 버핏의 얘기를 그래도 귀담아 들을 필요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저도 사실은 상당히 이제 고민을 하고 있는데, 네, 미국 주식이 좋은데 이렇게 싼 주식은 없습니다. 근데 이제 최근에 좀 싼 주식이 이제 화이자입니다. 그러니까 뭐 화이자는 여러분들이 다 백신 관련주라는 건 알고 계실 텐데, 화이자가 사실은 백신만 하는 건 아니고요. 뭐 미국을 대표하는 빅파마 중에 하나죠. 뭐 머크, 존슨앤존슨, 뭐 일라이릴리, 미국의 뭐 유명한 제약회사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고, 가장 역사와 전통이 있는 미국의 빅파마 제약주 중에 하나죠. 그리고 이제 뭐 여러 가지 약을 하는데, 이제 여러분들이 아는 것만 이제 좀 말씀드리면, 이제 리비토가 있죠. 고지혈증 치료제, 엔브렐 자가면역 치료제, 그 다음에 이제 비아그라가 있고요. 또 이제 여기 백신 사업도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그 화이자가 굉장히 좋은 회사인데 주가는 쌉니다. 현재 주가 이십육 점 팔구 불이고요. 시가총액도 천오백삼십억 불밖에 안 됩니다. 최근에 뭐 엠젠, 버텍스 이런 바이오 주식들도 천억 달러를 넘었는데 겨우 천억 달러 좀 넘어서 천오백삼십억 불 정도밖에 안 됩니다. 반면에 최근 이제 일라이릴리는 그 비만 치료제를 개발하면서, 원래는 이제 당뇨약으로 개발하다가 이게 이제 비만 치료도 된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된 거죠. 그래서 이제 비만 치료제를 개발하면서 최근에 가장 뜨는 주식이 이 당뇨 비만 치료제 쪽입니다. 그래서 최근에 주가가 폭등해서 칠천억 불을 넘었습니다. 그래서 다섯 배가 거의, 거의 다섯 배죠. 그래서 하여튼 지금 세상은 그 과거에는 뭐 항암제 이런 게 인기가 있었는데 최근에는 네, 당뇨 비만 치료제가 가장 핫합니다. 그거는 뭐 항암제가 이제 여러 가지 그 문제들이 있죠. 뭐 돈은 마-, 비싼데 하여튼 그 실제로 이제 치료하는 데는 뭐 되게 그 여러 가지 고통이 따르기 때문에, 그리고 사실은 그 미국이 가장 심각한 게 이제 그 비만입니다. 미국 인구의 사십 퍼센트가 고도 비만이기 때문에 이 시장이 엄청 크고요. 시장도 엄청 크고 또 이제 뭐 가난한 사람도 뚱뚱한 사람 있지만 부자들 중에 뚱뚱한 사람이 많기 때문에 이게 사실은 시장이 크죠. 그래서 이제 최근에는 이 당뇨 비만 치료제가 이제 가장 핫합니다. 그래서 주가도 그 덴마크의 노보 노디스크나 이제 일라이릴리 이런 주식들이 지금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. 반면에 이제 화이자는 이 리비토나 엔브렐은 이거 이제 특허가 만료된 겁니다. 그래서 이제 다른 회사들도 이거 이제 똑같이 만들어 팔 수가 있죠. 그래서 이제 바이오시밀러 이런 걸로 만들어 팔 수가 있는 거죠. 제네릭으로도 만들어 팔 수가 있는 거고. 그래서 사실은 화이자는 뭐 매출 한 보통 코로나 전에, 코로나 전 기준으로 매출 한 사오백 불, 순이익 한 백억 불 정도 나던 회사였습니다. 근데 이제 코로나가 발생하자마자 그 이제 엘버트 불라 그 씨이오가 모험을 하죠. 그 엘버트 불라 씨이오의 이제 생각은 뭐냐 하면 우리가 이걸 개발하다 망해도 우리 회사 그 정도로 망하지 않는다. 그래서 개발을 강행하죠. 그래서 결국은 이제 그 뭐 하여튼 세계 최초로 그 코로나 백신을 개발을 합니다. 뭐 모더나도 개발하고 몇 개 회사가 더 개발했지만은 실제로 이제 시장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를 이제 화이자가 담당을 하죠. 어떻게 보면 화이자는 그 코로나로부터 인류를 구원한 대단한 회사인데 사실 주가는 그때 반짝했다가 지금 많이 하락한 상황입니다. 그래서 그 화이자 실적이 어떻게 변했냐 하면 코로나 전인 이십 년, 그러니까 이때는 이제 코로나 이십 년에, 이십 년 초에 이제 코로나가 발생하지만 그 코로나 백신은 이십일 년 가을에 나오죠. 그래서 이제 이십 년에 그 매출이 사백십육억 불, 순이익이 구십일억 불이었습니다. 근데 이제 이십일 년부터 그 코로나 백신 매출이 폭증하면서 매출이 팔백십이억 불, 순이익이 이백십구억 불. 그 다음에 이십이 년에 매출이 천삼억 불, 순이익이 삼백십삼억 불까지 증가한 거죠. 그래서 아주 대박이 났죠. 그래서 이때 돈을 많이 벌어서 이 돈 뭐 했느냐? 사실은 이때 번 돈으로 씨젠이라는 그 항암제 개발 회사를 샀습니다. 사백삼십억 불 주고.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또 이제 씨젠이 아마 화이자의 성장을 주도할 겁니다.
근데 지난해에는 이게 코로나가 계속되는 게 아니죠. 뭐 우리도 코로나 때 뭐 한국의 그 시젠이라는 회사도 있죠. 이제 스펠링은 다르지만은 뭐 하여튼 마스크 회사들, 코로나 진단 회사들 뭐 주가 폭등하고 이제 이익도 많이 났었는데, 근데 지금 다 마이너스로 돌아섰죠. 근데 뭐 화이자도 어쩔 수 없었습니다. 왜냐하면 백신 생산했는데 이제 안 팔린 것들은 손실 처리하면서 그 이십삼 년에는 매출도 줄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순이익도 줄었습니다. 근데 올해부터는 다시 이제 정상으로 돌아갈 겁니다. 사실은 이십일 년, 이십이 년도 이제 정상이 아니고요. 작년도 정상이 아니죠. 근데 이제 올해는 정상으로 돌아가면 매출 한 오백억 불 정도의 순이익 한 백억 불 정도 되지 않을까. 그 다음에 이제 씨젠 인수 효과도 뭐 나타나겠지만 요거는 좀 시간은 걸릴 겁니다. 그래서 하여튼 그 화이자가, 근데 이제 주가는 어땠냐 하면요. 제가 사실은 그 예전에 미국 주식을 투자한 적이 있는데 한동안 안 하다가 다시 하게 된 게 이십일 년에 화이자가 그 백신을 개발해서 굉장히 유망한데도 주가가 꿈쩍도 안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 화이자를 이십일 년에 한 삼십오 불에 샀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십이 년에 팔고 나오죠. 한 오십오 불 정도에. 근데 이제 주가는 그 코로나 전에 하여튼 하여튼 이십오 점 칠육 불까지 빠졌었고요. 코로나 한창일 때 이제 육십일 점 칠일 불까지 갔다가 지금 다시 빠져서 이십육 점 팔구 불이 됐습니다. 그래서 저도 최근에 다시 샀습니다. 왜냐하면 아, 물론 이제 그 코로나 효과는 끝났죠. 근데 그래도 너무 싼 거죠. 왜냐하면 그동안 수백억 달러를 더 벌어가지고 이렇게 좋은 회사를 샀거든요. 그 가치가 사실은 없어진 거거든요. 저는 최소한 한 이천억 불 정도는 이제 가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반면에 모데나는 어땠냐 하면, 모데나는 사실은 백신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회사죠. 그 바이오 회사인데 하여튼 그 코로나 전에 십일 불 하던 게 사백구십칠 불까지 이제 폭등했다가 지금은 이제 구십육 불에 머무르고 있습니다. 뭐 모데나도 이제 굉장히 그 코로나 덕을 많이 봤지만 모데나는 사실은 백신 외에는 그 다른 사업들이 아직까지는 미미한 수준입니다. 하지만 화이자는 뭐 전통적인 빅파마로 포트폴리오가 이제 다양합니다. 그래서 사실 코로나가 끝나더라도 뭐 매출 한 오백억 불 정도는 충분히 가능한 회사고 순이익도 한 백억 불 정도는 충분히 가능한 회사입니다. 그래서 그렇게 본다면 한 피이알 십오 오, 오 배 정도에 이제 살 수 있다고 봐야 됩니다. 지금은 이게 이제 순이익이 왔다 갔다 해서 매출도 이게 이제 알오이를 이거로 계산하느냐 이거로 계산하느냐 이제 이렇게 이런 문제가 있거든요. 이거로 계산해도 안 되고 이거로 계산해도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 회사가 지속적으로 낼 수 있는 수익이 어느 정도냐, 일단은 한 매출 한 오백억 불에 순이익 한 백억 불 정도로 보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화이자는 좋은 게 연간 일 점 육팔 불 정도의 배당을 꾸준히 하는 회사입니다. 뭐 지난 십 년간 꾸준히 배당해 왔고요. 이거를 배당 수익률로 계산하면은 육 점 일팔 퍼센트입니다. 주식 중에 가장 좋은 게 기본기가 잘 갖춰져 있고요. 배당도 꾸준히 주고 그런 가운데 성장 잠재력이 있는 주식이 가장 좋은 주식입니다. 그런 면에서 볼 때는 화이자가 굉장히 유망, 유망합니다. 일단 기본이 잘 돼 있는 회사고요. 배당도 꾸준히 주는 회사고, 그 다음에 씨젠 같은 거를 통해서 앞으로도 성장할 수 있고, 씨젠만 인수한 게 아니라 사실은 몇 개 더 인수했습니다. 근데 뭐 그건 이제 비중이 작기 때문에 주로 이제 씨젠만 언급을 한 거고요. 어쨌든 성장 잠재력도 있는 회사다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현재 이십육 점 팔구 불인데 이 가격에 사면 괜찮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